안녕하세요, 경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오이 간장 장아찌, 입맛 없을 때 드시라고 오이 간장 장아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죠. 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이와 재료들을 확인하시고요. 자, 소스 레시피 확인하시고요. 싱싱한 오이 10개 준비했고요. 자, 오이는 이렇게 꼭지가 싱싱하고 과육이 단단하며 너무 굵지 않고 모양이 일정한 걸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깨끗이 씻어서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 먼저 꼭지를 칼이나 과도로 잘라 주시고요. 피클 오이가 있으시면요, 피클 오이로 준비하시고요. 장아찌 오이 이렇게 구입하시려면 막 50개, 60개씩 포장되어 있어 가지고 조금씩 구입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모양이 그냥 일정한 걸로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양고추도 10개 정도 준비했습니다. 꼭다리를 적당한 길이로 잘라 주시고요. 포크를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 주시면 됩니다. 청양고추는 또 일반 고추에 비해서 비타민C가 한 10배 정도 많이 들어 있어 가지고 오이하고 같이 드시면 입맛을 돋궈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포크로 구멍을 뚫어 주세요. 오이는 또 풍부한 수분과 칼륨이 갈증 해소를 돕고요. 노폐물과 독소를 밖으로 배출시켜 준답니다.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같이 드시면 입맛을 돋궈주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자, 일단 용기에다가요, 오이를 차곡차곡 담아주세요. 물을 끓여 가지고 여기다 부을 거니까요. 소스 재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냄비에 가스불을 켜시고요. 간장 2컵 하고요. 3분의 1컵 추가합니다. 자, 설탕 2컵 320g 넣고요. 자, 식초 1컵 플러스 한 7부 정도 부어주세요.
자, 타지 않게 주걱을 이용해서 잘 저어주세요. 자, 오른손으로 돌리고 왼손으로 돌리고, 자, 끓을 때까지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팔팔 끓으면요, 네, 불을 꺼주세요. 끓인 소스를요, 오이에다가 부어줍니다. 네, 락앤락 통에다가 이렇게 바로 부으면은 환경 호르몬 때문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1차적으로 스댄 통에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식혀가지고 락앤락 통에다가 옮겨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었으니까요. 일단 락앤락 통에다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이를 먼저 넣고요. 자, 차곡차곡 잘 놔줍니다. 자, 다 됐으면요, 청양고추, 시원한 맛을 내주는 청양고추를 넣어주세요. 익으면은 맵지도 않고 아주 맛있습니다. 자, 소스를 부어줍니다. 자, 소스는 이렇게 잠길 정도만 부어주세요. 너무 많이 부으시면은 짜질 수 있으니까요. 잠길 정도로 부어주시고요. 위에 누르는 게 없으면은요, 이렇게 생수병을 이용해 가지고 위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너무 높아 가지고 이게 뚜껑이 안 닫히면은 물을 좀 따라내고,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물을 따라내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 덮어집니다. 자, 뚜껑을 덮고 하루 정도 익힌 다음에 아래 위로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하루가 지났습니다. 뚜껑을 열어 보겠습니다. 자, 하루가 지났는데도 이렇게 노랗게 먹음직스럽게 익었습니다. 위아래로 이렇게 아직 덜 익은 게 있으니까는 위아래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다시 병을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래가지고 하루 정도 더 익혀 보겠습니다. 뾰로롱, 이틀째. 자, 뚜껑을 열어 보겠습니다. 자, 먹음직스럽게 노릇노릇 익었습니다. 한번 꺼내 가지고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정말 맛있어 보이죠? 오이는 또 비타민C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건강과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답니다. 몸의 활성화산소도 제거해 줘 가지고 암세포를 줄여주기도 한답니다. 이렇게 3일 정도 익혀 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했다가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월요일 영상, 오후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짜입니다.